한밤중에 다리에 번개가 내리꽂힌 듯한 통증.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 숨이 막힙니다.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면 그 짧은 고통이 끝없는 시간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삼십오 년째 사람들의 몸과 통증을 돌봐온 재활의학과 의사 예순여섯 살 박수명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 증상으로 깜짝 놀라 새벽마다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누워있다가 갑자기 다리를 움켜쥐며 한참 동안 꼼짝 못하셨다고 하시죠. 그 순간 누구나 같은 생각을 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멈출 수 있을까? 움직일 수도 없고 발끝은 점점 더 뻣뻣해집니다. 차가운 땀이 맺히고 심장은 불안처럼 두근거립니다. 이런 다리 쥐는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운동 부족, 혈액순환 저하, 게다가 근육 속 수분 불균형이 겹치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자는 동안 피가 다리 끝까지 잘 돌지 않으면 근육이 제멋대로 움켜쥐듯 수축합니다. 그때 느껴지는 통증이 바로 다리 쥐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통증은 참아야 하는 게 아닙니다. 단 삼 초, 단 한 곳만 제대로 눌러주면 금세 풀립니다. 누워서도 가능합니다. 오늘 이 방법을 알아두면 다음 그 고통의 순간 당신은 훨씬 덜 두려울 겁니다. 삶의 숨결은 오늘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단 삼 초 만에 통증을 푸는 법을 이야기드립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다리에 쥐가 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 통증은 우연이 아닙니다. 몸이 이제 그만 좀 무리하라 하고 보내는 조용한 신호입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체온이 내려가고 심장 박동도 느려집니다. 피가 발끝까지 닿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근육 속 혈류가 잠시 머물게 됩니다. 그 순간 산소가 부족해지면 근육 속에 젖산이라는 피로 물질이 쌓입니다. 그리고 근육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단단히 움켜쥐며 수축합니다. 그때 느껴지는 통증이 바로 다리 쥐입니다. 낮 동안 오래 서 있었던 분들, 다리를 자주 꼬고 앉는 분들, 또는 물을 적게 마시는 분들에게서 특히 자주 나타납니다. 그래서 근육이 굳은 채로 피가 돌지 못하면 작은 자극에도 경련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증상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은 절대 이유 없이 아프지 않습니다. 다리에 쥐가 난다는 것은 근육이 이제 쉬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점점 더 자주, 더 오래 찾아옵니다. 이쯤에서 한 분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일흔한 살 김정순 할머니께서 오셨습니다. 밤마다 종아리가 뭉치고 통증 때문에 새벽까지 뒤척이셨다고 하셨습니다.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지만 하루 대부분을 의자에 앉아 보내고 계셨습니다.
혈액이 다리 아래로 잘 돌지 못했던 겁니다. 할머니께 권해드린 건 특별한 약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잠자기 전 다리의 한 점을 삼 초 동안 눌러주는 것이었습니다. 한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할머니는 밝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새벽에 쥐가 안 나서 마음이 편하다고. 그 변화의 시작은 아주 작았습니다. 다리의 한 점을 매일 삼 초 동안 눌러주는 것, 그 작은 습관이 할머니의 밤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그 삼 초 어디를 눌러야 하냐고요. 그 해답은 종아리 안쪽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쥐가 날 때 가장 아픈 부위는 대부분 종아리 근육의 아래쪽, 무릎과 발목 사이의 한가운데쯤입니다. 바로 그곳에 비복근이라 불리는 큰 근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근육이 수축하면서 다리가 돌처럼 굳는 것이지요. 통증이 시작되면 우선 다리를 쭉 펴지 마시고 잠시 멈추세요. 그 순간 놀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손바닥 전체로 종아리 안쪽을 천천히 감싸 쥐듯 눌러줍니다. 그 중에서도 유난히 단단하게 뭉친 한 점이 느껴질 겁니다. 그곳이 바로 삼 초 동안 눌러야 할 자리입니다. 손가락 끝이 아닌 손바닥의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숨을 내쉬며 천천히 하나 둘 셋. 중요한 건 세게 누르는 게 아닙니다. 근육이 풀린다. 그 느낌이 올 만큼만 누르세요. 통증이 조금 누그러지면 다리를 가볍게 주무르며 피가 돌도록 합니다. 그 다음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동작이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다시 쥐가 나는 것을 막아줍니다. 처음엔 정확한 자리를 찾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만 해보시면 손끝이 그 자리를 기억하게 됩니다. 결국 몸은 늘 자신이 아픈 곳을 알고 있습니다. 예순여덟 살 박영자 씨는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수면제를 먹을 정도로 괴로워하셨습니다. 오늘 밤도 또 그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매일 찾아왔다고 하셨죠. 처음엔 손이 떨려 잘 못 누르셨지만 열흘쯤 지나면서 금세 익숙해지셨습니다. 요즘은 쥐가 와도 무섭지 않아요. 그 말에 담긴 표정이 참 따뜻했습니다. 이 방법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단, 혈관 질환이 있거나 다리에 염증이 있을 땐 세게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호흡하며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우리 몸은 억지가 아니라 느낌을 통해 회복합니다. 삼 초 동안의 눌림, 그 짧은 시간이 다리의 순환을 깨워주고 몸 전체를 다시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평온은 내일의 아침까지 이어집니다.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는 풀리는데 며칠 지나면 또 온다고요. 그 말 속에는 피로와 두려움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맞습니다. 통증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근육이 쉽게 뭉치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꾸준히 움직일수록 부드러워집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고무줄처럼 딱딱해져 버립니다. 가만히 있는 시간이 길수록 근육 속 피가 정체되어 뭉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다리를 움직여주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서기 전에 누운 채로 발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한쪽 방향으로 천천히 다섯 번, 반대 방향으로도 천천히 다섯 번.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다리 속 피가 깨어납니다. 낮에는 앉아있는 시간을 조금씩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서서 다리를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근육이 한 번만 움직여도 그 순간 피가 돌고 쥐가 생길 가능성은 줄어듭니다. 물이 부족하면 근육이 쉽게 굳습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몸속 수분이 유지되면 근육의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잠자리에 들면 이불이 발을 눌러 다리를 굽히게 됩니다. 그 자세는 종아리 근육을 긴장시킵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발끝을 가볍게 위로 당긴 채로 이불을 덮어보세요. 그 작은 동작 하나가 밤의 통증을 막아줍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권합니다. 다리의 근육은 하루에도 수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조금만 움직여 달라, 물을 조금만 더 달라. 그 작은 부탁에 귀 기울이면 쥐는 자연히 멀어집니다. 예순다섯 살 정영호 어르신은 매일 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쳤습니다. 오늘 밤도 또 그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매일 찾아왔다고 하셨죠. 지금은 잠자기 전 발목을 돌리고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고 계십니다. 몇 주 뒤 어르신은 이렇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밤이 무섭지 않다고. 몸은 언제나 우리의 노력을 기억합니다. 조금의 움직임, 한 잔의 물, 그리고 삼 초의 눌림. 그 세 가지가 쥐를 막는 가장 단순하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당신의 밤을 다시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쥐가 자주 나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 번에 삼 초도 좋지만 매일의 작은 습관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몸은 언제나 지속을 기억합니다. 아침에는 몸을 깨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눈을 뜨면 먼저 숨을 크게 내쉬고 이불 속에서 발끝을 천천히 위로 당겨보세요. 그 짧은 움직임이 밤새 굳어있던 근육을 풀어줍니다. 일어나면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십니다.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몸의 순환을 부드럽게 돕습니다. 그 물 한 잔이 오늘 하루의 혈류를 깨우는 첫 신호가 됩니다. 낮에는 너무 오래 앉아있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의 하루 속에는 앉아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텔레비전을 볼 때도 식사 후에도 삼십 분에 한 번은 자리에서 일어나 다리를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단 십 초의 움직임으로도 혈액의 흐름이 새로워집니다.
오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 좋습니다. 벽을 짚고 한 발씩 뒤로 밀며 종아리를 천천히 늘려보세요. 통증이 느껴질 만큼이 아니라 근육이 펴진다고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동작 하나가 밤의 쥐를 줄여줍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시간을 갖습니다. 족욕을 하거나 따뜻한 수건을 종아리에 올려두는 것도 좋습니다. 피가 다리 끝까지 도는 그 시간, 하루의 피로가 풀립니다. 잠자기 전에는 낮에 연습한 삼 초를 다시 활용하세요. 하루를 마무리하며 종아리 안쪽에 그 자리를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그 짧은 시간이 근육을 안정시키고 다음날의 쥐를 예방합니다. 진료실에서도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운동은 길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의 무리보다 매일의 반복을 더 크게 기억합니다. 예순두 살 김영자 씨는 다리에 쥐가 자주 나서 밤마다 깼습니다. 하지만 아침 발목 돌리기와 저녁 삼 초 눌림을 꾸준히 이어가셨습니다. 두 달 뒤 김영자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다리가 따뜻해요. 새벽에도 깊이 잠듭니다. 그 짧은 한마디에 몸이 회복되는 기쁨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몸은 서서히 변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반드시 당신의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단 하루만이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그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그 일주일이 건강한 한 달이 됩니다. 그리고 그 한 달이 당신의 평생 습관이 됩니다. 우리 몸은 아프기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우리는 그 신호를 자주 놓칩니다. 그때 쥐는 경고처럼 찾아옵니다. 쥐가 자주 나는 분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루의 끝에서 다리가 묵직하고 발끝이 차갑습니다. 가끔은 종아리를 눌렀을 때 단단한 덩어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가 바로 몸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몸은 늘 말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잠들기 전에 다리가 저리거나 손끝이 찌릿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건 피가 느리게 흐른다는 표시입니다. 근육보다 혈관이 먼저 지쳐 있다는 뜻이지요. 이런 신호가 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깁니다. 그러나 나이는 탓이 아닙니다. 나이는 단지 배경일 뿐입니다. 습관이 원인입니다. 너무 오래 앉아있고 물을 적게 마시고 몸이 피곤한데도 바로 누워버리는 생활이 문제입니다. 쥐가 잦은 사람의 하루를 살펴보면 대부분 아침 식사 후부터 저녁까지 한자리에 머무는 시간이 깁니다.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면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점점 굳습니다.
그 상태에서 밤이 되면 혈액이 다리 끝까지 내려가지 못하고 근육이 스스로 뭉치며 쥐를 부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필요한 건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 하루 중 단 몇 번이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다리를 가볍게 펴주는 것, 그 단순한 행동이 몸을 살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리를 꼬는 습관은 반드시 고치셔야 합니다. 한쪽 다리로 체중이 쏠리면 근육과 혈관이 눌리면서 순환이 막힙니다. 이 자세가 반복되면 쥐가 더 자주, 더 깊게 찾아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몸의 경고는 소리로 오지 않습니다. 감각으로 옵니다. 잠깐의 저림, 다리의 묵직함, 밤의 차가움, 이 세 가지는 모두 몸이 보내는 작은 외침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 다리를 살펴보세요. 손으로 만져보고 따뜻하게 덮어주고 그 작은 관심이 가장 큰 예방이 됩니다. 일흔세 살 윤정희 어르신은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밤마다 종아리 통증으로 잠을 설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매일 저녁 잠들기 전 다리를 두 손으로 문지르며 상태를 확인하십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자 쥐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몸은 우리가 얼마나 신경 쓰는지를 기억하고 그만큼 반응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는 사람은 병을 늦추고 습관을 바꾸는 사람은 통증을 멈춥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의 관심입니다. 지금 당신의 다리를 한번 바라봐 주세요. 우리 몸은 쉴 때 회복됩니다. 하지만 진짜 휴식은 단순히 누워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육이 편안히 숨 쉴 수 있는 상태, 마음이 함께 풀리는 그 순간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 밤이 되면 하루 종일 수고한 다리부터 편안하게 만들어주세요. 먼저 의자에 앉아 발바닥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어깨를 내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내쉴 때 다리의 긴장이 사라진다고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종아리를 두 손으로 가볍게 감싸 쥡니다. 손의 온기가 피부를 타고 근육으로 스며듭니다. 그 순간 몸이 조용히 고맙다고 속삭이는 듯합니다. 그 따뜻함이 피를 움직이고 몸이 차분히 진정됩니다. 이때의 손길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몸을 향한 위로이자 오늘 하루를 다독이는 인사입니다. 하루의 피로는 다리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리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잠자기 전 다리를 돌보고 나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이 작은 의식은 몸뿐 아니라 생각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가능하다면 하루에 한 번쯤 다리를 심장보다 높이 올려보세요. 벽에 다리를 기대고 천천히 숨을 고릅니다. 그 자세는 혈액이 거꾸로 흐르며 다리의 피로를 씻어주는 시간입니다. 단 몇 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짧은 회복이 다음날의 가벼움을 만듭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움직임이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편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몸은 조급함보다 진심을 먼저 알아챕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건강한 다리는 마음이 평온할 때 만들어집니다. 걱정이 쌓이면 다리의 근육도 함께 굳어갑니다. 따뜻한 마음이 흐르면 피도 자연히 흐릅니다. 예순아홉 살 최정자 어르신은 다리 쥐와 불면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다리를 두 손으로 감싸며 오늘도 수고했어라고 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두 달 뒤 어르신은 이렇게 웃으셨습니다. 잠시 말을 멈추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다리가 내 편이 된 것 같아요. 몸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다리를 돌보는 일은 결국 나 자신을 위로하는 일입니다. 오늘 밤 다리를 향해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맙다고. 그리고 내일도 함께 가자고. 회복은 언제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그 변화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건 바로 환자분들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예순두 살 김정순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정순 씨는 새벽마다 종아리 쥐로 깨어났습니다. 잠을 깨면 근육이 돌처럼 굳어 있었고 통증이 가라앉기까지 십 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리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마다 마음까지 무너졌어요. 하지만 김정순 씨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루에 단 세 번. 아침엔 발목 돌리기, 낮엔 다리 풀기, 밤엔 삼 초 눌림을 꾸준히 이어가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변화가 느껴지지 않았지만 보름이 지나자 통증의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한 달 뒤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다리에 쥐가 와도 겁이 안 나요. 또 다른 분, 일흔한 살 박영자 할머니는 평생 서서 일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 세월만큼 다리엔 무게가 남아 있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다리 통증이 남아 밤마다 저림으로 잠을 설쳤습니다. 하지만 손의 온기로 다리를 감싸는 회복 루틴을 매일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쥐가 와도 이제는 금방 풀립니다. 예전엔 다리 때문에 불안했는데 요즘은 오히려 다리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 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진 것보다 몸을 신뢰하게 된 그 마음, 그게 더 큰 회복이었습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다시 몸이 회복됩니다. 이것이 진짜 치유의 순환입니다. 저는 오랜 세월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느꼈습니다. 사람마다 통증의 깊이는 다르지만 회복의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 문을 여는 열쇠는 거창한 약이나 운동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 그리고 자기 몸을 향한 따뜻한 마음입니다. 몸은 늘 우리 편입니다. 다만 그 마음을 알아차리는데 조금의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견디는 이들이 결국 회복을 만납니다. 저는 오늘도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 늦게 피는 꽃이 더 오래 갑니다. 몸의 회복도 그렇습니다. 천천히 피어나는 변화일수록 오래 머물고 그 회복의 향기는 삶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몸이 변하기 시작하면 삶의 속도도 달라집니다. 처음엔 그저 통증이 줄었다고 느끼지만 조금 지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하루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저는 이런 장면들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마다 제 마음도 함께 움직였습니다. 걷는 걸 두려워하던 분이 다시 시장길을 걸을 때, 밤마다 쥐로 깨어나던 분이 편히 잠드는 그날, 그 얼굴에는 공통된 표정이 있었습니다. 아픔을 견딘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깊은 평온의 표정이었습니다. 예순다섯 살 정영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다리가 아프면 세상이 좁아져요. 하지만 이제는 매일 아침 산책길에 오르십니다. 하루의 첫 걸음을 내디딜 때 그 발끝이 얼마나 가벼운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몸이 회복되면 마음이 세상을 다시 받아들입니다. 어르신은 꽃집 앞을 지날 때마다 잠시 멈춰 서신답니다. 예전엔 그냥 지나쳤던 작은 꽃 한 송이, 이제는 눈에 들어온다고 하셨습니다. 그건 단지 시선의 변화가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마음의 회복이었습니다. 또 한 분, 일흔 살 이도현 어르신은 오랫동안 다리 통증으로 외출을 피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모임에 다시 나가게 되셨습니다. 오랜 친구들이 요즘 얼굴빛이 좋아졌네라고 말했을 때 어르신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몸이 편하니까 사람 만나는 게 즐겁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오랜 시간의 의미를 느꼈습니다. 몸의 회복은 단순한 통증의 완화가 아니라 삶의 관계를 다시 잇는 힘이었습니다. 작은 변화는 생각보다 큰 기적을 만듭니다. 매일의 삼 초, 그 잠깐의 눌림과 따뜻한 손길이 한 사람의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쌓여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저는 그 과정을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부릅니다. 통증이 줄어든 자리에 자신감이 생기고 두려움이 사라진 곳에 웃음이 돌아옵니다. 그때 비로소 몸은 진짜 회복을 완성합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은 여유를 배웁니다. 마음이 여유로워지면 삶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그 온기는 본인에게서 멈추지 않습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오늘도 저는 진료실에서 그런 변화들을 봅니다. 다리의 통증이 사라진 자리에 삶의 온기가 피어나는 그 순간을요. 몸이 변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 변화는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지 꾸준한 손길, 그리고 자신을 향한 작은 믿음 하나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삼 초 만에 통증을 푸는 방법과 그 뒤에 숨은 몸의 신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건 단순한 통증이 아닙니다. 몸이 보낸 작은 경고이자 이제는 조금 쉬어달라는 마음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루의 어느 한순간이라도 다리를 향해 따뜻한 손길을 건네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아침에는 숨을 고르고, 낮에는 몸을 움직이고, 밤에는 다리를 눌러주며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내일의 통증을 막습니다. 그리고 다리의 순환을 천천히 깨워줄 것입니다. 몸은 언제나 우리의 노력을 기억합니다. 오늘의 삼 초가 내일의 평화를 만듭니다. 저는 삼십오 년째 재활의학과를 진료하며 수많은 분들을 보았습니다. 이제 깨닫습니다. 몸의 회복은 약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단 삼 초의 손길로 당신의 몸을 한 번 더 안아주세요. 그 짧은 순간이 당신의 밤을 바꾸고 당신의 삶을 다시 부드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달라지면 삶이 다시 따뜻해집니다. 고맙습니다. 삶의 숨결이었습니다.